다음은 옆돌리기 대회전입니다. 이거 옆돌리기로 대회전 치는 거거든요. 한번. 네. 못 치는 당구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왜냐하면 자세가 나쁘지가 않아요. 네. 이러한 옆돌리기 대회전에서 스쿼트를 모르는 초급자들이라면 가장 많이 하는 실수는 두껍게 맞아서 이렇게 맞거나 또는 여기에 맞았다고 하더라도 힘이 없거나 합니다. 그리고 대회전을 도는데 여기서 키스가 나거나 여기서 키스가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일부러 함정이 많은 옆돌리기 대회전 치는 배치를 제시해 놓았습니다. 이 배치를 두고 반복 연습하면 옆돌리기 대회전에서 일어나는 전형적인 어려움 그리고 키스의 위험성이 눈에 익게 됩니다. 자, 스쿼트를 모르고 치게 되면 진행 방향 쪽 오른쪽 회전 줄 만큼 다 주고 이분의 일 두께 맞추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대회전이니까 세게 치겠죠? 그러다 보면 스쿼트를 모르기 때문에 두껍게 맞을 겁니다. 이렇게. 이러한 실수가 첫 번째 실수고요. 그리고 두껍게 맞았음에도 불구하고 장쿠션에 먼저 맞았다 하더라도 힘이 부족해서 끝까지 굴러가지 않는 경우 두 번째고요. 두껍게 맞으면 단쿠션에 먼저 맞을 수 있으니까 그게 무서워서 얇게 치다 보면 이렇게 대회전 자체를 못 돌리거나 짧게 실패할 수 있고요. 회전을 많이 사용하고 편한 이분의 일 두께를 잘 맞췄다라고 생각했는데 이 노란 공과 내 공이 여기서 이렇게 키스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배치에서 전형적인 실수하는 경우입니다. 다시 한번 키스가 어떻게 나는지 진행 방향 쪽 투 팁 이상의 회전, 그리고 두께는 이분의 일 정도, 키스가 여기서 났죠. 이거보다 얇게 맞추면 여기서도 키스가 납니다. 이렇게 일부러 키스 내기도 힘드네. 이렇게 키스가 난다는 겁니다. 그러면 키스도 내지 않으면서 단쿠션에 먼저 맞지도 않으면서 대회전이 충분히 돌아가면서도 짧게 실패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두텁게 쳐서 노란 공이 먼저 장, 장, 장 맞고 이 방향으로 오고 내 공은 그 뒤를 유유히 지나가서 득점이 되도록 쳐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노란 공을 먼저 진행시켜야 되기 때문에 두터운 두께를 쳐야 됩니다. 두껍게 치면서도 단쿠션에 먼저 맞지 않게 하려면 당점을 위로 조금 올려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두 시 오십 분 쓰리 팁, 그리고 두터운 두께를 치는 만큼 조금 세게 쳐야 대회전이 돌아갈 만큼 넉넉한 힘이 나옵니다. 그러면 대회전이 돌아갈 만큼 넉넉한 힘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는 것이 좋으냐면, 똑같은 힘으로 친다 하더라도 큐를 길게 내밀어서 치면 내민 만큼 조금 더 공이 굴러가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써 있는 것처럼 짧은 스트로크는, 짧은 스트로크로는 멀리 보낼 수 없습니다. 얇으면 키스가 있어요. 이 근처에서 키스가 있습니다. 당점 실수하지 않도록 흰 공에 집중해야 됩니다. 세게 치려다가 당점 실수를 하면 노란 공이 어떻게 맞아도 대회전은 실패입니다. 흰 공의 큐볼의 당점을 실수하지 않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큐를 비틀지 않도록 노력하는 것이 좋고요. 처음부터 세게 치려 하지 말고 어려우면 A 위치에 빨간 공을 두고 이것부터 맞히는 방법으로 연습을 하는 것이 좋은데, 두 시 오십 분 쓰리 팁, 그리고 두께는 이분의 일보다 반드시 두꺼운 두께, 그리고 대회전이 돌아갈 만큼 길게 내밀어서 키스 확실하게 빠졌죠? 맞을 만큼의 힘이 충분하죠? 그리고 다음 포지션까지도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뒤돌리기를 치면 좋은데 뒤돌리기가 키스 위험이 있네요. 이 배치는 키스 위험이 있고 쉬운 배치가 아니기 때문에 실패하면 다시 연습할 수 있도록 공의 위치를 표시해 두고 연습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노란 공, 흰 공, 빨간 공의 위치를 표시했습니다. 뒤돌리기를 칠 수 있으면 좋은데 이렇게 내공, 일목적구, 코너가 일직선상일 때 뒤돌리기 키스가 많이 나는데 일직선은 아니지만 그래도 키스 위험이 높습니다. 앞돌리기를 치자니 정확하게 짧거나 길게 만들기가 쉽지 않아서 뒤돌리기를 치는 게 좋기는 좋을 것 같은데, 당점은 세 시 십 분 쓰리 팁. 키스만 뺐습니다. 흰 공이 단쿠션에 가까이 있어서 큐의 뒤가 들려있기 때문에 세 시 십 분은 너무 낮았던 것 같습니다. 세 시 쓰리 팁, 두께는 이분의 일 겨냥해서 이렇게 득점이 됐고요. 얇은 두께로 치는 게 차라리 키스를 빼기가 쉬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재수가 좋았습니다. 이거는 넣어치기가 차라리 쉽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자, 이렇게 해서 중대 삼 구 기본기술 열여섯 개 이백 점 동호인에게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쓰리쿠션의 기술 중에서 중복되지 않으면서 가장 기술을 대표하는 기본적인 배치 열여섯 개를 선별한 것이고요. 이 배치를 당구 박사가 알려드리는 내용대로 한 삼 회 정도 반복 연습하면 쓰리쿠션 실력이 한 단계 또는 두 단계, 세 단계 확실하게 업그레이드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그런 신뢰를 많이 받습니다. 제가 직접 당구장을 경영하면서 손님들에게 레슨을 해본 결과 이 배치만 이, 삼 회 정도 반복해서 연습하면 쓰리쿠션의 기술이 골고루 성장하기 때문에 실력 향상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당구박사에 다운로드 하셔서 사 구, 원, 투, 쓰리 쿠션 또는 원, 투 쿠션 중대 삼 구로 정렬하고 중대 삼 구 기본기술 십육 여기에 들어있습니다. 이 배치 가지고 연습해서 실력 향상 하시기 바라겠습니다.